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입니다. 어, 이번에는 새로 입고된 그 중고 홈로리 차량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 뒤편에 보이시는 이 차량인데 어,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된 그 마이티 이 점 오 톤 홈로리 이동주유 차량입니다. 어, 일단은 십사 년식으로 연식은 뭐 오래되긴 했어요, 어느 정도. 근데 주행거리가 지금까지 삼만 킬로, 삼만 사천 킬로 운행한 차량으로 뭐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이제 주행거리 짧은 만큼 차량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어 탱크 장착되어 있는 탱크 상태도 양호하고 뭐 주유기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 그런 상태 괜찮은 중고 이 점 오 톤 홈로리 차량이니까요. 어 이런 그 홈로리 차량 이동주유차 알아보고 계신 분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한번 어, 잘 살펴봐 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된 마이티 이 점 오 톤 홈로리입니다. 어, 이제 이동 주, 주유차라고 어, 알고 계신 차량인데요. 이렇게 차량에 탱크가 장착되어 있는 특장 차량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차량 매입해 와서 이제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매입 후 깔끔하게 차량 정비 및 도색을 진행하여 이렇게 말끔한 상품용 차량으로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어, 이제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탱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이제 기름을 그 탱크에 적재해서 어, 주유가 필요한 곳으로 이동해 그 주유해주는 그런 이동 주유 차량이에요. 일단 탱크 용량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삼천 리터 탱크이고요. 칸은 이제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탱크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이렇게 탱크 뒷부분에 탱크 뒷부분 이 리어 커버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주유기와 그 주유 호스가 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제 이런 홈로리 차량에 장착되는 주유기, 이제 주유기 회사도 여러 군데가 있긴 한데요. 뭐 이제 다니엘 주유기, 뭐 펜코스, 뭐 한성 주유기 등 뭐 여러 군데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이제 주유기가 이제 다니, 다니엘 주유기와 펜코스 주유기입니다. 지금 이 차량에는 이렇게 펜코스 주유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주유기 작동 이상 없이 음, 잘 되고 있는 점 확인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주유호스 이제 풀고 감기 편리하게 이제 자동릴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뭐 주유기 작동 상태는 뭐 확인을 잘 했으니까요. 이상 없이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유칸까지 확인을 해 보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십사 년식 차량으로 이제 하부 쪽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어, 세월의 흔적은 역시 뭐 거스를 수가 없는데요. 뭐 어느 정도 하부 프레임 쪽에 부식이 있긴 합니다. 뭐 세월을 거스를 수는 없기에, 어, 뭐 그래도 연식 대비, 어, 준수한 상태의 하부 프레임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는 뒷타이어 대략 한 육십, 칠십 퍼센트대 잔존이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앞 타이어는 이번에 뭐 기존 타이어가 트레드, 트레드가 별로 좋지 못해 가지고 이렇게 이번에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해 놓았습니다. 어, 음, 일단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차량으로 이제 유로식스, 유로식스 엔진으로 이제 바뀌어, 바뀌기 전 직전 모델로 이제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고요. 어, 이런 뭐 홈로리 차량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서 뭐 이런, 어, 요소수 안 들어가는 차량으로 찾고 계신 분들께 알, 알맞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엔진 마력은 백사십 마력짜리예요. 이제 외관 쪽을 한번 둘러보았고요. 차량의 실내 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차량은 실내 부분이고요. 뭐 이제 실내 환경 한번 살펴보시더라도, 음, 이제 연식에 비해 실내 상태도 어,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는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 차량이라 그런지, 어, 실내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어, 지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요. 일단 우선은 주행거리는 지금 삼만 사천백칠십삼 킬로미터, 이제 삼만 킬로미터대 운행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보증해드립니다. 그 이제 법인 회사 주유소에서 운행하던 차량으로 지금 이번에 처음 중고 매물로 나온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어, 이제 관리도 제법 잘 돼 왔던 차량으로 뭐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뭐 운행하는 데 있어 별다른 특이사항 없는, 어, 괜찮은 중고 홈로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행기록계도 설치되어 있어서 뭐 용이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뭐 깔끔한 차량 실내 환경까지 확인을 해 보았고요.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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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사 년식 어, 중고 이 점 오 톤 홈로리 이동주유 차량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대로 아주 짧은 주행거리에 뭐 차량, 뭐 차량 및 탱크, 주유기 상태 모두 양호한 중고 홈로리 이동주유차니까요. 어, 이런 중고 홈로리 알아보고 계신 분들, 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뭐 이 차량에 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어, 문의하실 내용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알찬트럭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어, 저희 문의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차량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이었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